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. 지금 오후 4시 30분인데, 예, 오늘 오전에 우리 영웅님하고 또 유라님하고, 예, 새로 또 부품 주문한다고 짧은 영어 실력에 허벌나게 검색해갖고 주문 말캉 때리 넣고 극한다고 막 하다 보니 안 그래도 막 아침에 일어나갖고 피곤해 죽겠는데 <laughs> 그거 다 하고 난 길에 막 비몽사몽간에 뒷버드가 자붙는데 자고 일나에 오후 4시고 그래가 막 겁나게 어제 그 점검 마치고 차에 적재해 뒀던 수원의 알군님 GTR 머신을 이제 터미널에 붙이러 다 왔습니다, 지금. 예, 그래가 이건 머신 빨리 붙여주고 또 작업실 올라가겠습니다. 예, 또 이래 푹푹 잠도 자고 제 쪼대로 제 컨디션대로 일을 해야지. 이거 막 깝치가 막 일해갖고는 절대 답 안 나옵니다. 예, 또 올라가가지고 또 작업해 보겠습니다. 지금 터미널 요 한 1분 내로 도착합니다. 감사합니다.